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He repaired the breaking broken door. 그는 부서진 문을 고쳤다. Breaking broken, 깨진, 뭐하게 된, 무슨 개념? 수동의 개념이죠. 따라서 broken이 정답 되겠죠. 의미상의 관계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Breaking, broken, 원형은 break입니다. 부수다, 깨다. 그러면 문이 break하는 겁니까? 문을 break하는 겁니까? 문을 break하는 거죠. 목적어 동사의 관계입니다. 목적어 동사의 관계면 수동, 수동이면 과거분사, broken이 정답되는 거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The man sitting sat on the bench is said to be very rich. 벤치에 앉아있는 남자가 언급된다. 뭐 뭐라고 언급된다? 대단히 부자라고 언급된다. 즉 의자에 앉아있는 남자가 대단히 부자라고 한다. 의미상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Man이 sit하다. man을 sit하다. 그렇죠. man이 sit하다. 능동의 관계입니다. 의미상의 주어동사 관계, 능동의 관계. 따라서 현재 분사 sitting. 세 번째 문제입니다. He bravely rushed into the burning burnt house. Bravely, 용감하게, rush, 돌진하다. 그는 용감하게 불타고 있는 집으로 돌진했다. 뭐뭐하고 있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Burning. 네 번째입니다. He will come if he is asking, asked. Ask, 질문하다 라고 하는 뜻도 있고요. 요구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가 질문하고 있다면, 그가 요구하고 있다면, 아니면 그가 요구받는다면 그가 올 것이다. 적합한 것은 그렇죠. 그가 요구받는다면이 되는 거죠. 즉 요청만 한다면 그가 올 거야. 이런 의미가 됩니다. If he is asked. 요청받는다면. 오 번입니다. The food cooking cooked by my mother is delicious. 나의 어머니에 의해서 요리된 음식은 맛이 있다. Food와 cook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Food가 cook하다, food를 cook하다. 어느 게 자연스럽죠? Food를 cook하다. 음식을 요리하다. 목적어 동사의 관계입니다. 목적어 동사의 관계는 수동의 관계. 수동은 과거분사 cooked.
I bought a using used car. 나는 사용된 자동차를 샀다. 중고차를 말하는 거죠. 나는 중고차를 샀다. 사용된 자동차, 뭐뭐하게 된 과거분사가 쓰이겠죠. Used. 칠 번입니다. The story making made by my grandmother is very interesting. 나의 할머니께서 해주시는 이야기가 대단히 재미있다. 스토리와 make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스토리가 make하다, 스토리를 make하다. 자연스러운 것은 스토리를 make하다. 목적어 동사가 되는 거죠. 목적어 동사는 수동의 관계. 수동의 관계는 과거분사 made. 팔 번입니다. A truck was towing a breaking broken car to the garage. Tow라고 하는 단어는 견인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Garage, 주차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만 정비소라고 하는 뜻도 있죠. 트럭이 견인하고 있었다. 무엇을? 고장난 자동차를 정비소로 견인하고 있었다. 고장난 자동차, 뭐뭐하게 된, 고장나게 된 수동의 개념입니다. 과거분사가 되겠죠. 구 번입니다. The old man surrounding, surrounded by children is my grandfather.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노인은 나의 할아버지다. Surround, 둘러싸다라고 하는 뜻이죠. 아이들에 의해서 둘러싸인 노인은 나의 할아버지다. 아이들에 의해서 둘러싸인 수동의 개념이죠. Surrounded, 바로 이것이 정답됩니다. 의미상의 관계로 따져도 좋습니다. 노인이 둘러싸다, 노인을 둘러싸다. 그렇죠. 노인을 둘러싸다. 목적어 동사의 관계입니다. 목적어 동사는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Surrounded. 십 번입니다. Watch out for the barking bark dog in front of the house. Watch out, 주의하다, 조심하다. 무엇을? Barking dog, 짖어대고 있는 개 어디에서? 문 앞에서. 문 앞에서 짖어대고 있는 개를 조심해라. 짖어대고 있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Barking.
십일 번입니다. They try to find the hiding hidden treasure. Try to 뭐뭐하려고 노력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Find 발견하다입니다. Treasure 보물이죠. Hide, hid, hidden 감추다라고 하는 뜻. 즉 그들은 감추어진 보물을 발견하려고 노력했다. 감추어진 과거분사가 들어가는 거죠. Hidden. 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Treasure 보물, 보물이 감추다, 보물을 감추다. 어느 게 맞습니까? 보물을 감추다. 이게 맞죠. 보물을 감추다. 목적어 동사. 목적어 동사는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Hidden. My car fixing fixed last week does not work again. 지난주에 수선된 나의 자동차가 다시 작동하지 않는다. 지난주에 수선된, 뭐뭐하게 된 과거분사가 되겠죠. Fixed. 의미상의 관계로 따져본다면 나의 자동차가 fix하다, 나의 자동차를 fix하다. 어느 게 맞죠? 나의 자동차를 fix하다. 이게 맞죠. 목적어 동사입니다. 목적어 동사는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fixed. 십삼 번입니다. I'd like this matter settling, settled soon. Matter, 일이라고 하는 뜻이죠. Settle, 해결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Soon은 곧. 나는 이 일이 곧 해결됐으면 하고 바란다. 해결되기를 바란다. 해결되는 것. 과거분사가 되겠죠. 의미상의 관계를 따진다면 this matter가 settle하다, this matter를 settle하다. 어느 게 맞습니까? This matter를 settle하다. 이게 맞죠. 목적어 동사입니다. 목적어 동사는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Settled. 십사 번입니다. We are looking a losing lost child. 실종된 아이를 우리는 찾고 있다. 실종된 수동 개념이죠. 과거분사입니다. Lost. 십오 번입니다. The picture, painting, painted by the artist was sold at a high rate. Picture, 그림이죠. Artist, 화가입니다.
그 화가에 의해서 그려진 그림이 was sold, 팔렸다. At a high rate, 고가로, 고가로 팔렸다. 화가에 의해서 그려진, 뭐뭐 하게 된 이런 개념이죠. 수동 개념 따라서 과거분사입니다. 의미상의 관계를 따져본다면 picture가 paint하다, picture를 paint하다. 어느 게 맞습니까? Picture를 paint하다. 목적어 동사의 관계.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painted. 십육 번입니다. This is the calling called Bess. 이것은 베스라 불리는 개다. 뭐뭐라 불리는 과거분사가 쓰이겠죠. Called. 의미상의 관계를 따질 수도 있습니다. Dog이 call하다, dog을 call하다. 어느 게 맞습니까? Dog을 call하다. 이게 맞죠. 목적어 동사입니다. 목적어 동사, 수동, 수동은 과거분사 called. 십칠 번입니다. She tried to pacify her crying, cried baby. Pacify, 달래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녀는 그녀의 울고 있는 아기를 달래려고 애썼다. 울고 있는 아기, 아이엔지가 되겠죠. Crying. 또 의미상의 관계를 따진다면 아기가 cry하다, 아기를 cry하다. 어느 게 맞습니까? 아기가 cry하다. 이런 표현이 맞겠죠? 능동관계입니다. 능동은 현재분사 crying. 십팔 번입니다. I can't read a letter writing written in English. 나는 영어로 쓰여진 편지를 읽을 수가 없다. 영어로 쓰여진 과거분사가 되겠죠? Written. 십구 번입니다. The woman driving, driven the red car was my aunt. 그 빨간색 자동차를 운전하는 여자는 나의 아줌마였다. 운전하는 현재분사가 되겠죠? Driving. 의미상의 관계를 따져본다면 woman이 여자가 드라이브하다, 여자를 드라이브하다 말이 안 되죠. 여자가 운전하다. 능동관계입니다. 능동관계니까 현재분사 driving. 이십 번입니다. He made his presence feeling felt to others. Presence, 존재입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를 다른 사람들에게 느끼도록 만들었다. 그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 느껴지는 겁니다. 느껴지는 것 따라서 수동 과거분사 felt.